여러분, 지금 세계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현대 자동차가 드디어 차세대 플래그십 전기 SUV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칠의 신형 시리즈를 공식 공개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미래 모빌리티의 기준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혁명적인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Auto Speed Vibes와 함께 그 놀라운 변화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전 세계 전문가들이 이 차를 테슬라를 넘어설 유일한 전기 에스유브이라고 부르는지 정확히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자, 지금 시작합니다. Auto Speed Vibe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최신 전기차, 럭셔리카, 미래형 모빌리티의 흐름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채널입니다. 만약 자동차의 미래를 누구보다 먼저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아이오닉 칠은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 철학을 바탕으로 개발되었으며 기존 전기 에스유브이의 한계를 뛰어넘는 초대형 전동화 플랫폼을 적용했습니다. 전면부는 픽셀 엘이디로 구성된 parametric night signature가 적용되어 마치 우주선이 착륙하는 듯한 미래적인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차량의 크기는 기존 모델보다 더욱 커졌으며 경쟁 모델인 테슬라 모델 X와 메르세데스 이클래스 에스유브이보다 내부 공간이 더 넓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이번 아이오닉 칠을 통해 공간을 이동하는 리빙 룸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제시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실내 인테리어입니다. 삼 열까지 완전히 평평하게 이어지는 대형 flat floor, 회전형 캡틴 시트, 바닥에 무드 라이팅, 천연 소재 기반의 친환경 마감재가 적용되었으며 인공지능 비서 기능이 차량의 모든 시스템과 연동되어 운전자의 감정과 취향까지 분석합니다. 예를 들어 운전자가 피곤한 상태로 감추되면 에이아이는 자동으로 시트를 릴렉스 모드로 전환시키고 힐링 사운드와 함께 실내 공기질을 자동 조절해줍니다. 또 하나의 혁신은 주행 성능입니다. 아이오닉 칠은 차세대 이엠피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일 회 충전 주행거리가 최대 팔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이는 세계 최장 수준의 주행거리이며 초급속 팔백 브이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 분 충전으로 삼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사륜 듀얼 모터 시스템이 적용된 고성능 버전은 영에서 백 킬로미터 퍼 아워까지 불과 삼 점 팔 초 만에 도달할 수 있는 폭발적인 가속력을 자랑합니다. 현대차는 이 차량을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지능형 초고성능 에너지 플랫폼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첨단 자율주행도 탑재되었습니다. 레벨 사급 자율주행 기술이 적용되어 운전자는 특정 도로에서 핸들을 완전히 놓고도 주행이 가능하며 차량이 스스로 차선 변경, 추월, 속도 조절, 심지어 주차까지 자동으로 수행합니다. 현대차는 이를 human free mode라고 부르며 운전자의 시간을 회수해주는 기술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칠은 또한 세계 최초로 태양광 루프를 기본 장착하여 운행 중에도 지속적으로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으며 외부 전력 공급 기능 브이투지를 통해 차량이 전력망과 직접 연결되어 가정이나 캠핑, 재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원이 됩니다. 즉, 아이오닉 칠 한 대로 작은 주택 한 채를 하루 이상 운영할 수 있는 수준의 전력 제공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 차량의 가격도 충격적입니다. 미국 기준 예상 시작가는 약 육만 오천 달러에서 시작되며 최상위 모델은 구만 달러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테슬라 모델 X나 메르세데스 이큐 에스유브이와 비교하면 훨씬 낮은 가격으로 더 큰 공간, 더 긴 주행거리, 더 진보된 자율주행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 전문가들은 가성비를 넘어선 절대 우위의 전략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아이오닉 칠은 단순히 새로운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현대차가 전기차 시장에서 세계 일 위를 차지하겠다는 선언이자 한국 기술력이 세계 자동차의 미래를 이끌겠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라면 아이오닉 칠의 등장은 반드시 알아야 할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께 질문드립니다. 테슬라 vs 현대, 이제 전기차의 왕좌는 누가 차지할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아이오닉 칠의 실내 시트 변형 기능과 실제 주행 테스트 결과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Auto Speed Vibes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미래 기술의 빠른 업데이트를 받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강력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